0칼로리 제로 음료 정말 건강에 괜찮을까요? 오늘은 제로 음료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. 제로 음료의 장점. 첫 번째, 체중 관리에 도움. 제로칼로리 음료는 칼로리가 거의 없어 다이어트에 유리합니다. 두 번째, 혈당 조절에 유리. 제로칼로리 음료는 혈당 수치를 거의 변화시키지 않아 당뇨 환자에게도 적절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치아 건강 보호. 제로칼로리 음료는 설탕이 없어 치아 건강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제로 음료의 단점. 첫 번째, 인공 감미료의 영향. 인공 감미료의 단맛이 뇌를 속여 단맛에 익숙해지게 만들 수가 있어요. 두 번째, 식욕 증가 가능성. 인공 감미료가 식욕을 증가시켜 과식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어요. 세 번째, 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. 인공 감미료는 장내 미생물 균형을 변화시켜 소화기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유용한 정보로 건강 챙기시고 건강하세요.